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트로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동시에 광고계까지 흔들어 놓은 두 가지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스타 임영웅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 명, 이찬원이 새 소속사를 결정했다는 반가운 소식, 여기에 정관장 모델로 선정되었다는 깜짝 뉴스까지 한 번에 다뤄볼 텐데요. 이미 팬들 사이에서는 이거 완전 대박각 아니냐는 말이 나올 정도로 후끈 달아오른 상황이라고 합니다. 하나씩 차근차근 살펴볼까요? 먼저 임영웅 이야기부터 해볼까요? 쌍용자동차가 야심차게 내놓은 에스유브이, 이른바 The All New 렉스턴, 이하 디포 렉스턴 시리즈의 광고 모델로 임영웅이 발탁되었는데요. 흥미로운 건 그 광고 영상이 쌍용자동차 공식 유튜브 계정에 올라간 지 단 일주일 만에 백만 뷰에 가까운 조회수를 기록했다는 사실입니다. 보통 자동차 광고가 이렇게나 단기간에 폭발적인 관심을 받는 사례는 흔치 않은데 역시 임영웅 파워는 남다르다라는 반응이 곳곳에서 터져 나오고 있죠. 알려진 바에 따르면 원래 미스터트롯 프로그램의 최종 우승자에게는 우승 상품으로 렉스턴 차량이 제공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우승자가 누구인지 확정되기도 전에 쌍용자동차 측이 탑 칠 후보들 중에서 광고 모델을 빨리 결정해야 했다는 점이죠. 즉, 우승하면 렉스턴을 받지만 광고 모델은 꼭 우승자만 해야 한다라는 법은 없었다고 해요. 그런데 쌍용자동차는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임영웅이 잘 될 것 같다라는 판단을 내렸는지 방송 최종 결과 이전부터 그를 광고 모델로 점찍었다는 겁니다. 마치 임영웅이 우승할 거다라는 걸 미리 예언이라도 한 듯 결국 그는 정말로 우승을 차지했고 그 덕에 광고 효과까지 한층 더 폭발해버린 상황이 된 셈이죠. 쌍용자동차 관계자들도 처음엔 많은 고민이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우승자와 광고 모델이 일치하게 되면서 대중의 관심이 더 높아졌다. 임영웅이 등장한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차량 문의가 크게 늘어나는 걸 보며 선견지명이 이렇게 무섭구나를 실감하고 있다고 전했다고 합니다. 실제로도 업체 측 발표에 따르면 광고 영상이 공개된 뒤로 디포 렉스턴에 대한 소비자 문의와 관심 지수가 눈에 띄게 상승했다네요. 자동차 시장에서 특정 모델의 광고 영상이 일주일 만에 백만 뷰에 근접하기란 매우 어려운 일인데 임영웅 효과가 그만큼 엄청나게 작용한 거죠. 임영웅이 눈길 한번 주면 매출이 오른다라는 말이 그냥 농담이 아닌 듯 싶습니다. 그렇다면 광고주 입장에서는 얼마나 기분 좋을까요? 광고 한 편으로 이렇게 많은 잠재 고객을 끌어들이다니 대체 임영웅의 인기는 어디까지인가라는 탄성이 절로 나오겠죠.
게다가 팬들도 그 광고 영상을 돌려보며 임영웅이 탄 차면 왠지 사고 싶다라는 반응을 보이니 기업 입장에서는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할 겁니다. 자, 이렇게 임영웅이 광고 시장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와중에 또 한 명의 트로트 스타가 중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바로 진또배기로 유명한 이찬원인데요. 그동안 별다른 소속사가 없었던 그가 드디어 브리스 엔터테인먼트와 전속 계약을 맺었다는 소식입니다. 이 날이 바로 십사 일이라고 하는데 많은 팬들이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음반이나 각종 방송 활동을 지원받으며 더 활발한 모습을 볼 수 있는 거냐고 잔뜩 기대하고 있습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브리스 엔터테인먼트는 이찬원의 다채로운 무대 매력과 잠재력을 높이 평가해 오래전부터 러브콜을 보내왔다고 하네요. 이찬원 하면 청국장 보이스라고 불릴 정도로 구수하면서도 파워풀한 가창력, 화려한 꺾기 기술을 자랑하는 데다가 예능에서 보여주는 순박하고 유쾌한 캐릭터로도 큰 사랑을 받았잖아요. 그러니 이런 보물을 놓칠 리가 없겠죠? 사실 미스터트롯 경연이 끝난 지 한참이 흘렀는데도 일부 참가자들은 여전히 소속사가 확정되지 않은 상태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찬원이 브리스 엔터테인먼트와 손을 잡았으니 앞으로 다양한 음악 활동과 이벤트, 또 티비 출연이 더욱 탄력받을 전망입니다. 다만 전국 투어, 콘서트나 방송 관련 프로젝트 등은 일정 기간 동안 뉴에라 프로젝트가 계속 관리하는 방식으로 진행된다고 해요. 즉, 큰 틀에서는 뉴에라가 담당하지만 개인 활동, 신곡 발표나 개인 스케줄 등은 이제 브리스 엔터테인먼트와 함께 움직인다는 것이죠. 그럼 또 하나의 기쁜 소식, 이찬원이 정관장의 한 브랜드 모델로 선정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정관장 하면 건강식품의 대표주자 같은 이미지가 강한데 그 중에서도 이십 대 사십 대 여성 고객층을 주요 타깃으로 하는 라인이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들 사이에서 이찬원의 인기가 하늘을 찌르니 이보다 더 적합한 모델이 어디 있겠나 해서 결국 계약이 성사됐다고 합니다. 사실 이찬원은 이미 다른 화장품 브랜드 모델로도 활동한 적이 있어 광고계에서 꽤나 주목받는 신예 중 한 명입니다. 뭐랄까, 특유의 듬직하면서도 소탈한 이미지 덕분에 팬심을 자극하기 딱 좋다는 평가가 많죠. 게다가 여성 팬들의 비중이 높아서 광고주 입장에서도 실질 소비층과 잘 맞물린다는 장점이 있답니다. 그러니 정관장 측에서도 이찬원이라는 인물이 우리 제품 이미지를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해 줄 것이라 기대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궁금한 건 과연 이 계약들이 실제 매출로 어느 정도까지 이어지느냐 하는 부분인데요. 앞서 언급한 임영웅의 사례처럼 뛰어난 인지도를 지닌 트로트 스타가 모델로 나서면 상상 이상으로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다는 점이 이미 증명됐습니다.
쌍용자동차의 디포, 렉스턴 광고 영상처럼 일주일 만에 백만 뷰에 다다르는 기염을 토할 수도 있는 거고요. 많은 팬들이 이찬원이 모델로 나온다면 무조건 사야겠다 라는 반응을 보인다면 정관장이나 화장품 브랜드 등에서 즐거운 비명을 지르게 될 수도 있겠죠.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라는 말처럼 팬들의 뜨거운 응원이 상품 매출로 직결되면 그게 곧 광고주와 모델 모두에게 행복한 결과가 됩니다. 덕분에 요즘 가요계나 예능계에서는 트로트 스타들이 케이에프나 브랜드 홍보계의 핫 아이콘으로 떠오른 상황인데요. 나이 많은 사람들이 주로 소비하던 전통적인 시장이라는 편견을 깨뜨리고 젊은 층도 적극 참여하는 시장으로 변모시켰다는 점에서 트로트 스타들의 존재감이 단단해졌다고 볼 수 있겠죠. 정말 흥미로운 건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트로트는 중장년층이 좋아하는 장르라는 인식이 강했는데 이제는 이십 대, 사십 대 젊은 층이 트로트 스타들을 열렬히 응원하고 이들 스타가 브랜드 모델로 발탁돼 대중적 파급력을 발휘한다는 사실입니다. 임영웅, 이찬원 두 사람 모두 그 흐름을 이끌고 있는 대표적인 얼굴이니 앞으로도 더 많은 광고주들이 이들을 탐낼 것은 자명하겠죠. 이렇게 각각의 좋은 소식이 겹치다 보니 팬들 사이에서는 임영웅과 이찬원이 함께 출연하는 광고 같은 것도 언젠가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현재로서는 두 스타가 각자 다른 광고주와 손잡고 있어서 당장 그런 협업이 이뤄지기는 어려울 수도 있지만 혹시라도 후에 스페셜한 행사나 프로그램에서 콜라보하는 순간이 오면 엄청난 화제가 될 것 같습니다. 정리해보면 임영웅은 쌍용자동차의 광고 모델로 선정되어 일주일 만에 백만 뷰 육박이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워버렸고, 이찬원은 브리스 엔터테인먼트와의 전속 계약으로 소속사를 확정지은 데 이어 정관장 브랜드 모델까지 거머쥐는 겹경사를 맞았습니다. 둘 다 미스터트롯을 통해 스타덤에 오른 인물이라는 공통점이 있는데 이제는 단순한 오디션 우승자나 강력한 참가자 정도가 아니라 충성도 높은 팬층을 보유한 슈퍼스타들로 올라서고 있는 셈이죠. 앞으로 이들의 행보가 어떻게 이어질지 벌써부터 기대가 큽니다. 임영웅은 디포 렉스턴 광고로 초대박 조회수를 기록한 데 이어 자동차 업체들이 줄줄이 우리 모델도 해달라며 찾아오지 않을까 싶고, 이찬원은 소속사도 생기고 광고도 따내면서 더 다채로운 활동을 펼칠 것 같아요. 특히 그의 매력이 극대화되는 예능 프로그램이나 음악방송에 자주 등장한다면 팬들은 그야말로 심장이 쿵쿵 뛰는 시간을 보낼 수밖에 없을 겁니다.
지켜봐야 할 포인트는 이 두 스타를 포함한 여러 트로트 가수들이 각종 광고에서 보여줄 새로운 모습과 그로 인한 실제 매출 혹은 브랜드 이미지를 끌어올리는 효과가 어느 정도일까 하는 부분이겠죠. 이미 임영웅 파워가 증명된 지금, 과연 그 뒤를 따라갈 트로트 스타들의 광고 효과도 폭발적일 것인지, 혹은 어떤 분야의 제품이나 서비스가 이 찬스를 잡아낼지 궁금해집니다. 또한 이찬원이 브리스 엔터테인먼트와 손잡음으로써 앞으로 어떤 음반을 내고 어떤 콘서트를 기획하게 될지도 팬들에게는 초미의 관심사일 텐데요. 일단 미스터트롯 출신 가수들의 전국 투어, 콘서트는 뉴에라 프로젝트가 계속해서 진행한다고 하니 그 일정과 별개로 이찬원이 개인적으로 어떤 신곡이나 무대를 준비해 나갈지 귀추가 주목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 두 사람 모두 현재 가요계와 광고계를 뒤흔드는 핫한 존재라는 점은 분명해 보입니다. 임영웅은 이미 광고업계에서 보석처럼 빛나고 있고 이찬원 역시 소속사와의 계약 광고 모델 선정이라는 이연타 좋은 소식을 몰고 왔으니 이들의 팬들은 두 배로 즐거울 수밖에 없죠. 앞으로 또 어떤 깜짝 행보가 이어질지 기대하며 여기서 오늘의 핫이슈 소식을 마무리하려 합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보셨나요? 트로트가 이렇게까지 광고계를 뒤흔들 줄이야 라며 새삼 놀라는 분도 많으실 텐데 요즘 트로트 가수들의 파급력을 보면 더 이상 낯설 일도 아닌 것 같습니다. 내일 혹은 다음 주 또 다른 트로트 스타의 새로운 광고 소식이 터져 나올지도 모를 일이니까요. 더 많은 소식이 들려오는 대로 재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뜨거운 응원과 관심이 이들 스타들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